좀 이따가 내가 내려가가지고 비행기에서 다 찍고 있으니까 가가지고 석유회사 사장하고
네, 여기서 나가서요. 네.
두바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죠? 네네네네.
자, 못 들었어요. 조고요, 4조. 네, 두 분, 두 분, 네, 1조 한 분만 오시면 바로 가실게요.
यहाँ घूमने के लिए तो वो सिटी में तो लिफ्ट है ही नहीं, समझो तो नहीं के बराबर ही है। बड़े बड़े 5 स्टार होटल में और बस वो मार्केट में है, तो लोग इधर ही नहीं देखते। मदीना मार्केट में कोई भी आदमी आ सकता है, जा सकता है। उधर तो अलाउड है ना ये मार्केट सब में। तो यार लेडीज बुढ़ी लोग जब नया नया खुला था गाँव का सब औरत और बुढ़ी लोग सब देखने के लिए, जैसे मेला नहीं।
네, 성장했다고 합니다. 네.
여권 넣었어?
네, 넣었어요. 예. 여보, 집사님.
명 끼고 투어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비 오려고 그러나? 여기 이게
저녁에 오세요, 두바이몰은. 지금 이 아침 시간.
여기다 꽂아가지고 둘이 같이 양쪽 귀에다 대가 되는 거야?
네, 여기서 이제 자유시간을 드릴 거예요. 네, 딱 닫혀 있어서 딱히 볼 건 없는데 그래도 자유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분까지 한 8분 드릴게요. 8분 충분하시겠죠? 그냥 이 근처 한번 쓸 것 같아요. 다녀오세요. 8분 드립니다.
향신료 가게 앞에서 지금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돈 주고 온대. <laughs> 그래 말이 다 통한다 그래.
말 못해도.
오케이, 오케이.
힘들어 돌아가지 말아요.
좋네. 동쪽 해가 떴네. 동쪽. 서쪽. 해가 잘 아시고 우리나라 이거.
앉으래. <laughs>
여기 카메라가
그래도 물 들어올 때 많이 물이 거기까지
그래.
우리 저기까지
자, 내린가 봐.
지금 다행히도 10월에 오셔서 별로 안 덥지만 무지하게 더운 나라입니다. 여름에는 45도. 최근에 제가 올해 가장 더웠던 날이 49도였어요. 타죠, 타죠. 그러니까 뭐를 신경 써야 될, 요거 이 부분은 바다 진흙이었다고 해요. 그 다음에 저 나무 있죠, 뒤에 있는 야자나무 줄기. 두 개 있습니다. 낙타문하고 사람문 있는데 못 들어가세요. 낙타 위험하시니까 들어가지 마세요. 낙타문은 좀 크고요. 작은 문은 사람 문인데요. 사람 문이 작은 이유는 여성분들이 안에서 히잡을 쓰고 있잖아요. 문을 작게 만들어서 만약 혹시나 외부인이 방문했을 때 빨리 가릴 수 있게 좀 시간을, 네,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설명드리고 자유시간을 드릴게요. 네, 위에를 좀 봐주시면은 이렇게 뻥뻥 뚫린 구조로 된 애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저게 자연식 에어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그 산호석처럼 통풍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바람을 들락날락하게 해서 실제로 한 5도 정도에서 10도 정도는 내려갔다고 합니다. 네, 윈드 타워라고 하고요. 저 옆에 막대기들도 보이실 건데 저 막대기에는 새들이 앉아 있습니다. 네, 두 가지 효과가 있죠. 비둘기를 키웠다는 얘기가 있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건설할 때 비둘기 똥을 썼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비둘기를 키웠다는 얘기도 있고, 아니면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썰인데 이거는, 네, 저기 새가 앉잖아요. 그럼 여기가 사막이니까 단백질이 부족합니다. 뭘 했을까요? 새를 잡아먹었죠. 네, 새총으로 쏴가지고 잡아먹었다는 썰도 있고요. 네, 지금은 앉지 말라고 못을 다 박아놨습니다. 똥 싸니까. 네. 저 뒤쪽으로 볼게요. 저 뒤쪽은 이제 모스크가 있는 라고 하는 탑이 있는 탑이, 네, 모스크에는 항상 저 미나렛이라는 탑이 있어요. 두 개가 있기도 하고 네 개가 있기도 합니다. 네, 저기서는 기도 시간이 되면 아잔이라고 하는 기도 알림 소리가 나오실 거예요. 네, 그래서 기도 시간을 예전에는 사람이 올라가서 했다고 하는데 지금 저렇게 확성기나 스피커가 달려서 아잔을 틀어줍니다. 하루에 5번이 울리고요. 이슬람 그 무슬림들은 하루에 기도를 5번 하고, 이 모스크 같은 경우는 남자들이 주로 가요. 여성분들은 주로 집에서 기도를 하고 기도실조차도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여기서 자유시간을 드릴
나 너 일로 와. 한번 네.
나 전자는 것이네. 아, 낙타. 아니, 사람이 그냥 무슬림들이 이게 제사 지내는 곳 같은데?
회사가 아니고 옛날 이렇게 살았다는 거 아니에요?
옛날 컨셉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이런 스타일 살았다.
네. 이 앞에 낙타 보이시죠? 낙타.
아,
낙타. 네, 낙타 살아있는 애예요.
저기 낙타 살아있네.
아,
오, 진짜. 진짜 살아있네.
아, 맞다.
안녕. 사막의 낙타. 안녕. 너무 예쁘다. 와우.
아, 이뻐라.
미안해. 미안해. 없어서 너 있는지 몰랐어. 어머나. 뭐가 쭉 빼겠다.
너 나를 알아보는구나. 근데 먹을 게 없어. 미안해.
이 두바이 프레임 갖고 있는 의미가 이겁니다. 보이시죠? 제가 찍어줄게요.
어.
이게 이 상징적인 거예요.
구시가지에서 신시가지를 볼 수가 있고요. 저 신시가지 쪽에서는 이쪽 구시가지가 보이겠죠. 그래서 이 두바이 프레임이 총 150m고 액자가 기네스북에 올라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큰 액자라고. 두바이에는 온통 기네스북입니다. 네, 온통 기네스북. 요것도 기네스북에 올라있고요. 저기 옆에 보시면은 비슷한 건물 보이실 거예요. 저 One and Only 리조트인데 저기도 세계에서 가장 긴 공중 연결.
돛처럼 생긴 그 건물 말해요?
네, 이 오른쪽 앞쪽에 저기가 두바이의 랜드마크 중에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제는 부르즈 칼리파가 조금 더 유명하기 때문에 2등 랜드마크가 돼요. 예측해보세요.
너무 더워서.
너무 더워서요. 호텔인데요. 고급 호텔인데 너무 더워서요. 지하에 되게 재밌는 방들이 많이 있어요. 지하에 있는 방을 커튼을 딱 이렇게 출발합니다.
되네.
이렇게 올라가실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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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실 거고, 이쪽이 이제 호텔하고 아파트하고 상업시설들이 몰려있는 지역이고요. 이쪽이 아까 말씀드린 빌라 지역이에요. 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총 17개입니다. 이쪽이 다 빌라고요. 여기가 다 private beach가 생겨요. 그래서 이 빌라 지역이에요. 네. 여기가 아틀란티스 호텔이 있고요. 제일 유명한. 그 옆에가 쌍용이 지은 아틀란티스 로얄이 있으세요. 네, 그래서 좀 이따가 이렇게 모노레일 타시고 가시면은 여기서 출발해서 하나, 둘, 하나 skip하고 셋 이러면 도착할 거예요. 그래서 총 한 번, 두 번, 세 번 내린다고 보시면 되는데 중간에 내리시지 않으실 겁니다. 마지막에 내리실 거예요. 중간에 내리시면 큰일 나요. 네, 지금 우리 또 허프님 바쁘기 때문에 완전히 끝에 가서 아틀란티스 호텔 보고 그 다음에 로얄 아틀란티스까지 보고 그 다음에 나가실 거예요. 아시겠죠? 네, 이동하실게요.
저 연결되어 있네.
네, 연결돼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출발을 할 거예요. 여기서 출발을 하셔서 하나, 둘, 셋, skip, 네, 이렇게 해요. 그래서 정말 실질적으로 내리는 거는 하나, 둘, 셋이죠. 네, 그래서 여기서 다 같이 내리실 거고, 얘가 아틀란티스, 얘가 로얄, 얘가 원래 있던 아틀란티스, 얘가 쌍용.
아.
그러니까 가시면서 오른쪽 보시면 쌍용 건물이 보이실 거예요. 네. 요 가운데 있는 애가 전망대고, 제가 아까 private beach 생긴다고 말씀드렸었죠. 해변가가 다 있습니다. 끝에 게 좀 커요. 상대적으로 크기가. 네. 그래서 이렇게 이동하실 거고, 여기 보면은 없죠, 다리가? 해저 터널로 들어가요, 여기는. 네, 해저 터널로. 근데 해저 터널에서 물고기가 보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안전 때문에 그냥 몰라요, 해저인지도. 네. 가시겠습니다. 이동하시죠.
뭐 저기 짝호가 있네.
아직 안 나왔어. 야자수 아직 안 나왔어.
And this is the trunk of the palm.
첫 번째 정거장.
도시를 이렇게 계획을 세워가지고.
아, 그 가우디 건축물이라고 해가지고 좋아하네.
그래서 먼저 뒤로 따라오시던지 먼저 가던지. 방금 가신대요.
Please double check all your belongings before you leave the
네, 이제 내리실 거고요. 다 모여서 인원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레고 앞에서 만나자겠잖아.
11시 30분입니다. 전망대 진행하시는 분들은 저를 따라오실 거고요. 안 하시는 14분 있으시죠? 네, 시간이에요, 지금부터. 방향만 알려드릴게요. 이쪽으로 가시면은 분수가 이제 분수쇼는 안 합니다. 이 분수 오른쪽에 부르즈 칼리파가 있어요. 나가서 6번 출구 나가서 오른쪽에 부르즈 칼리파니까 거기서 사진 찍으시고요. 화장실 급하신 분들은 근데 전망대 가시는 분들은 저 따라오셔.
칼리파. 11시 반까지 여기서 뵐게요.
여기는 안 된다네.
탑이 다 나올 때 앉으세요. 선생님 앉아봐. 앉아봐. 자. 모자 쓰고 하나 하고 모자 벗고 하나 하고. 됐지? 모자 벗고 하나. 아이고, 제일 낫네. 아이고, 우리 고사님 제일 낫네.
제대로 찍었어요?
제일 성하네. 다 봐봐. 이리 와.
얼른 와.
내가 왜 이것을 하려고 걸려? 이상하네.
우리가 구슬 한번 해야 되고.
그래 해가지고 너무 가만히.
밑으로 내려간 거야. 그래서 거기서 이제 차를 타고 올라오는데 다 멀대.
그렇게 노인애들 갖다 뺑뺑이를 사진을 치고 걸려가지고.